안녕하십니까, 선생화담입니다. 이게 그냥 제가 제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니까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우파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것 같아요. 우파라고. 근데 다시 한번 제가 얘기하는데 저는 우파라는 개념보다는 어떻게 보면 정치에 관심이 없는 명리학자로서 누가 좋아하는 공정과 양심에 따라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우리가 말하는 보수 우파 유튜브들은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자, 어떤 일이 터졌을 때, 어떤 현상이 딱 발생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논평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한 어떤 파장, 향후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이제 그 얘기하는 것이 이제 보수 우파 유튜브들이 주로 하는 거죠. 저는 그게 아니고요. 그래서 윤석열 씨면 윤석열 씨, 이준석 씨면 이준석 씨 등등의 어떤 사주를 놓고 이 8글자를 놓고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 거다. 예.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래를 예측한다. 미리, 미리 예측하는 거죠. 미리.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씨가 3월 5일에서 20일에 그만둬야 한다! 이렇게 했을 때 그건 예측을 한 겁니다. 아마 그 당시에 보수 유튜브 중에서 저처럼 3월 언제 그만 이런 얘기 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왜? 그게 많이 틀리면 정말 황당한 거거든. 근데 저는 뭐다? 저는 명리학자로서 예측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맞췄고, 그리고 또 6월 말 전후에서 대권 도전 선언을 제대로 할 거다라고 해서 또 맞췄고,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건 어디까 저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해서 미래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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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해서 그에 대해서 미리 예측해서 그에 대해서 그 상황을 정치적으로 어떻게 한다는 상황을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박원순 씨 같은 경우도 제 사주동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운이 완전히 끝났다고 그랬어요. 박원순 씨 운이 완전히 끝났다. 예. 그 상황에서 그건 보수우파 유튜버가 할 수 있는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완전히 끝났다는 얘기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뭐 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어디까지나 미래를 예측한다. 예측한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평가라든가 향후 파장을 미리 남들이 아무도 생각 안 할 때, 아무도 생각 안 할 때 미리 앞서서 얘기해 준다는 겁니다. 예?
제 채널은. 그러니까 보수우파 유튜버는 어떤 거다? 있는 현상 그대로 해석을 하는 거고, 저는 그게 아니고 전혀 존재치 않은 어떤 그 상황들이 이렇게 발생할 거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 무엇을 통해서? 바로 사주팔자 명리학을 통해서 제가 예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